안녕하세요. 오늘은 알파벳 대문자 L에 대해서 한번 익혀보려고 합니다. L에 대해서 익히기 전에 알파벳 지금까지 공부한 것들 대문자의 순서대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A, B, C, D, E, F, G, H, I, J, K, L. 오늘은 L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노래는 A, B, C, D, E, F, G, H, I, J, K, L인데 오늘은 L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우선 이 L이라는 글자의 모양과 이름을 한번 익혀보겠습니다. L은 우리나라 말로 니은이라는 글자와 똑같이 생겼죠. 그래서 어, 니은 L, 니은 L 이렇게 하면 L이라는 글자에 대해서 조금 더 쉽게 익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부하는 방식은 똑같습니다. 어, 글자 네모칸 안에 글자가 L이 하나씩 들어있는데요. 그 L마다 L이라고 쓰면 됩니다. 니은 L, 니은 L 이렇게 익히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니은 L, 두 번째 니은 L, 세 번째 니은 L이라고 돼 있죠. 자, 이제 밑으로 쭈르르 내려가면서 써보겠습니다. 여기서 L, 니은 L, 여기서 L, 이 글자입니다. 니은만 찾으시면 되니까요. 여기서는 L이 이 글자, 그 다음에 L입니다. 여기서 L, 니은 L, 니은 L. 여기는 L이 두 개씩 있네요. L, L. 마지막 줄에 L. 네, 이 글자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옆에 칸으로 가서 해보겠습니다. 어, 이 칸이랑 이 칸이랑 예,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L. 그 다음에 여기 L입니다. L, L. 쉬우시죠? L, 니은 L, 니은 L. 자, 니은 L. 여기도 니은 L입니다. 밑에 칸에 니은 L, 니은 L. 여기 칸에는 여기 끝에 있습니다. 니은 L, 니은 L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L이 두 개죠. L, L. 그 다음에 여기가 L입니다. 마지막 줄에 있어서 L, 니은 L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L을 쓰는 것과 어, 또 그 L의 L이 사선 노트에서 어떻게 사용, 쓰는지 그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